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Let's face who we are. 안녕하세요, 베리베리입니다. 네, 여러분 이곳이 어딘지 아시나요?
후즈팬 카페 이벤트.
예!
후즈팬 카페입니다, 여러분.
네, 저희가 저번에 명동에 있을 때 또 방문을 하고 오랜만에, 정말 오래됐죠?
네네. 그쵸.
2년 또 7개월 만에 이렇게 또 방문하게 되었는데 어때요?
네.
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지 않아요?
그러니까요.
아, 너무 예쁩니다.
일단 이렇게 쫙 저희 사진도 있고 저희 저기 또 맛있는 것도 있다.
네네네.
그럼요.
또 이제 저희 팬 여러분들, 베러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 즐기고 가신대요.
네네. 아우, 좋습니다.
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, 진짜.
네.
그럼 저희도 한번 구경도 해보고 즐겨볼까요?
네, 저희도 그러면 후즈팬 카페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고고싱!
넣으시면 끝납니다.
네.
오케이.
괜찮은데요?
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자, 일단 잔을 하나씩 넘겨드릴게요.
예.
먹읍시다.
형.
워.
오.
아니야, 얼음부터 하는 거 아니야.
근데 어차피 이 형.
아, 설명 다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어려워요.
<laughs> 다시.
나만의 제조법 있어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
다시.
나만의 제조법으로 만들 거예요.
얘가 먼저라고, 얘가.
알았어.
소스 좀 주세요.
네.
소스.
이거 다음이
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.
이거?
네, 부어주시면 됩니다.
크랜베리 다음에 얼음이에요?
이거. 이게 또 포인트죠.
맞아요.
아, 진짜 싫다.
핸드크림 맛.
예, 죄송해요.
이거는
죄송할 건 하는 모습.
쉬어.
이 거품이 이게 맞아.
짜잔.
오.
이렇게 되는 게 맞죠?
맞아요.
제가 또 <laughs> 이거 배웠거든요. 이 칵테일을 할 때 배웠는데 이게 손목으로 밀었다 당겼다 하는 거예요.
아, 진짜?
오, 진짜? 어떻게 하는 거야?
미쳤.
머핀 만들어야겠다.
와, 대박이다.
신기하다. 아, 역시 다 다르다.
아, 참 진짜.
네, 머핀 만들어 볼까요?
예.
<laughs> 이미 시작했어요. 자, 네.
아니, 그 와중에 우리 마카롱도 있어요.
맞아.
이거 누가 봐도 강민이 것 같은데?
보자.
정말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.
그림 너무 그렸다.
괴물이 완성됐죠?
왜 근데 남의 예술작품을 가져다가 왜?
<laughs> 아니.
이거 뭐야?
자,
고양이야?
왜?
이거 뭐야 이거?
지금 난리가 났어요.
왜?
먹어도 되죠?
저 이게 토끼가 그려져 있는 마카롱입니다.
아니 이거 이게 진짜 맛있다 이게.
아, 생각보다 엄청. 네.
응? 너 뭐야? 너 딸기야?
어? 아, 맞다. 맛이 다 달라. 야, 맛있다.
갑니다.
왔다 갔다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잠깐만
네.
우와.
일자로 이렇게 왔다 갔다.
예뻐.
우와, 우와.
아니 근데 저희 그래도 27,
네. 쉽지 않네요.
이
쉽지 않죠?
28인데 저희 그래도 20대인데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
정도? 너무 좋아.
너무 좋은데요?
아이디쇼.
유치원 선생님
난 나만의 방식을 만들 거야.
그래.
이거를 그냥 크림 치즈를 그냥
쟤 저렇게 사진 찍네? 아, 부럽다.
저 사진을 망치는 길이 제일 빠른 길.
혹시 마카롱 한 개 더 있나요?
만들었습니다.
네.
그냥 왔다 갔다만 잘하면 돼요, 여러분. 얼음 잘하면 왔다
왔다 갔다.
뭔 소리야.
갔다.
저는 좀 공중에 떠 있어요.
눈사람 버전.
네.
내가 먼저 버블에 올려야겠다.
난 이미 올렸지롱.
강민 괜찮아. 난 말할 거야. 내가 먼저 했다.
맛있겠죠?
선생님, 강민이가 이상한 거 만들었어요. 아, 마카롱이 진짜 맛있는데? 나 이거 두 개 챙겨가야겠다.
맛있다.
자, 그럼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?
현재는 그렇게 잘 먹구나.
뭐지? 편집점 뭐지 이거? 편집점.
형 뭐라고?
나 쿠앤크랑 초코.
뭐 빠르다.
나 그냥 쿠앤크 맛.
아, 쿠앤크 하나밖에 없어. 아, 하지마.
또 가시잖아 또.
<laughs> 알았어.
아 진짜.
아, 제발.
그만 줘요, 그만 줘요.
아,
그만 줘, 그만 줘. 초코 하나 줄게, 초코 하나 줄게.
괜찮, 진짜 괜찮아.
아니 쿠앤크 달라니까.
아, 쿠앤크 하나밖에 없다니까, 근데.
쿠앤크 달라니까.
아, 이거 또 가시겠네.
아니, 쿠앤크 하나만 더 준비해주세요.
아, 가셨잖아.
그럼 초코도 놔줘.
아, 뭐 하는 거야.
초코 그래, 초코 하나 줄게.
자, 이게 너무 맛있어서 정신 팔리기 쉽지만 저희가 후즈팬 카페에 더 많이 둘러볼 것들이 많아요.
네.
그쵸, 먹으러만 온 게 아니죠.
맞아요. 좀 둘러볼까요?
네, let's go.
둘러보고 오세요. 저 좀 먹어야겠어요.
자, 멤버들이 맛있게 먹고 있는 동안 저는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쭉 이제 저희 사진이 쭉 걸려 있어요. 이렇게 따라란 메모존.
용승아 결혼하자 있고, 베리베리야 나 황세준 대표다. 이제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다섯 명이서 잘 견뎌준 거 너무 대견하다. 기분 좋은 날인 만큼 멤버당 500만 원씩 입금할 테니 베러들한테 수초코 돌려라.
우와!
감사합니다.
예! 대표님 사랑합니다.
여기도 있어.
아, 역시 대표님.
투 황 대표님 베리베리 컴백 많이 시켜주세요. 베러들도 무리할 테니까 대표님도 많이 무리해주세요.
이렇게 대표님 우리한테 써야
무리하지 마.
항상 응원합니다.
되는데 왜 대표님한테 자꾸.
제가 정말 대표님한테 한번 보내볼게요.
진짜 보냈어요. 방금 강민이가 대표님한테.
<laughs>
대표님한테
예.
대표님한테 직접 보냈습니다.
보냈습니다. 저희도 쓰면 안 돼요?
이거 쓸 수 있어요?
이건 따뜻한데요.
이동은 왜 쓰는데?
왜?
아니 얘 이상한 애야. 아, 이거 어이가 없네 진짜.
오! 대표님 답장 왔어요.
뭐라고?
뒤에.
<laughs>
잘했네.
아, 전 레터링 했는데.
아, 여기도 했네. 나도 좀 할 걸 이런데.
자, 그러면 제가 계현이 거 한번 읽어볼게요. 제 스타일로. 베러들 팝스토어 마음에 들었으면 소리 질러. 카페에서 여유도 즐기고 준비한 것들 구경도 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다가 사랑해. 계현.
저 허니 형, 그러면 허니 형 거 한번 읽어볼까요?
네, 헌영식대로 읽어주세요.
안녕하세요, 허니입니다.
<laughs> 너무 대충 읽는 거 아니에요?
추운 겨울 이곳에 방문해서 즐겨주셔서 고마워요. 허니가 소원 녹여줄게요. 또 이곳에서 즐거운 기억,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2026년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베리베리와 허니와 뭐 같이 함께 행복한 시간 뭐 많이 보내요.
써요.
뭐는 없는데.
음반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
아, 따뜻하네요.
아, 제가 그러면 연호 거 읽어볼게요.
네.
아, 배러들 잘 즐기고 있나요?
<laughs> 내가 언제?
<laughs> 준비한 것들이 마음에 들면 좋겠네요. <laughs> 시간도 많이, 사진도 많이 찍고 가요. 와줘서 고맙고 재밌고 행복하게 놀다 가길.
와, 아, 잘한다.
후비고. <laughs>
잘한다.
그렇게 썼구나.
근데 이거 뭐예요?
아니야.
사건도 많이 찍고 가라는 게 뭐예요?
사진이요, 사진.
사건 현장인가요?
사건의 지평선.
네, 제 럭스에 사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
막 숨겨놓고 그러지 않았어 옛날에 우리?
맞아.
항상 머리 옆에 과녁은 왜 놔두는 거예요?
쏘라고 하트로.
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괜찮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와.
와.
오늘 후즈팬 카페 방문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, 용승 씨?
굉장히 팬분들이 방문했을 때 구경할 거리가 되게 많고 또 맛있는 음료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여기를 꼭 와보시길 추천드려요.
네.
맞습니다.
일단 저는 저 마카롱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저희가 또 직접 그린 또 뭔가 이모티콘스러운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아주 마카롱이 잘 들어 있으니까 네, 여러분들 한번 구경도 해보고 맛있게 네, 먹어보시길 바랍니다.
그렸잖아요. 맞아요. 강민 씨 어떠셨어요?
네, 팬분들이 여기서 정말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고 많이 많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또 추운 겨울이지만 저희 베리베리와 함께 후즈팬 카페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.
베리베리였습니다.
안녕, 많이
감사합니다.
많이 놀러오세요.
오세요.
고마워요, 후즈팬 카페.